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봐야 할 주제는 믿음이란 무엇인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성경에서 믿음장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믿음이 무엇인가를 진지하게 교훈하고 있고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이었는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에 대하여서 많이 들어왔고 많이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작 구체적으로 믿음이 무엇인가 라고 생각하면 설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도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이것이 성경의 정의입니다. 믿음에 관한 정의를 생각해 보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핵심인 믿음이 무엇인가를 함께 진지하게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말이 왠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바라는 것들은 소망하는 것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실상은 확실한 확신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말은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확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에 대하여서 성경에서 그 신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의 말씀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의 감시하에 있었던 법궤를 찾아 예루살렘으로 옮겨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다윗은 다른 무엇보다도 시급하게 언약궤를 다시 찾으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과 전쟁을 해서 승리하자 그 언약궤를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옮겨놓습니다. 다윗이 왜 언약궤를 시급하게 되찾으려고 했을까요? 왜 언약궤를 되찾아오는 일이 다른 일보다 더 중요하고 시급하다고 생각했겠습니까? 그것은 언약궤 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위에 임재하시기를 바라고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언약궤를 통해서 요단강을 가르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시고 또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다윗이 이것을 단지 바라고 소원하는 것에만 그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계속 말했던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통하여 바라고 소원하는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에 대하여 의심 없이 확실하게 믿었습니다. 언약궤를 옮겨왔을 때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도우심이 이스라엘 위에 임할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다윗이 언약궤를 옮길 때에 어떻게 옮겼습니까? 모든 백성들이 보는 가운데 춤을 추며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에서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반드시 이스라엘 위에 임할 것이라는 의심하지 않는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춤을 추며 찬송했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소망하고 있는 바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실한 신뢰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이 의심 없는 확고한 믿음을 보시고 그 소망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소망을 이루어 주셔서 이스라엘은 가장 커다란 영토를 가질 수 있었고 가장 부유한 삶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다 바라는 것이 있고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악된 것이 아니라면, 내 육신의 정욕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면 포기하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소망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십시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을 들어주실 것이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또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여기서 보지 못하는 것들은 눈으로 직접 보고 확인하지 못하는 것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증거라는 말은 확증할 수 있는, 확신할 수 있는 증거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는 말은 눈으로 직접 보고 확인하지 못하지만 그것이 확실하다고 확신하는 증거라는 의미입니다. 믿음은 눈으로 직접 보고 확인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확실하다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믿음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선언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 장은 이러한 하나님의 창조 과정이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지만 그 창조 과정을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창조 과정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지는 않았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눈으로는 보이지 않았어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기에 사실임을 확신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마치 우리 두 눈으로 내가 태어나는 과정을 보지 않았지만 우리 부모가 말씀한 것이기에 의심 없이 사실임을 확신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우리가 아나니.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런데 어떻게 안다고요? 보아서 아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믿음으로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가 받아야 하는 죄의 형벌인 죽음을 십자가에서 대신 당하셨다는 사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데 이것이 사실인지 어떻게 압니까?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다. 우리 두 눈으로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 이것을 의심할 여지 없이 분명한 사실이라고 우리는 믿고 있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따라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정의하고 있는 성경적인 믿음은 첫째로 우리가 소망하고 있는 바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요. 둘째로 우리가 보지 못하고 확인하지 않았어도 그것이 분명한 사실이라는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찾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고 상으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개인적인 문제 때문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낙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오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교훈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소망하고 있는 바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신하게 하시고 보지 못하고 확인하지 않았어도 그것이 분명한 사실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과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늘 우리의 삶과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